네, 우리 안녕, 자, 인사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힐링 스트레칭. 자, 두 번째 시간. 자, 몇 번째?
두 번째.
두 번째. 두 번째 시간. 네, 우리 함께 웃음 박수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자, 오늘도 함께 네, 힘차게 힐링 스트레칭 시작했습니다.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왼다리를 자, 앞으로 자, 꺼내주시고, 자, 왼쪽 엉덩이를 살짝 빼주시고, 자, 몸을 옆에서 봤을 때, 네, 알파벳 L자 모양으로 만들어주시고, 자, 바닥에 왼쪽 다리 툭툭 털어줍니다.
어떻게
자, 하나, 둘, 자, 툭툭 혈액순환이 원활해질 수 있도록, 자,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네, 고관절 유연성 운동 해보겠습니다. 자, 좌우로 흔들흔들. 자, 셋, 네, 천천히 몸이 가볍게 가볍게 움직이는 것을 느껴주시면서 네, 몸을 움직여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자, 발끝 뾰족 발끝, 네, 발목 강화 운동 당겨주실 때 허벅지에 힘. 자, 둘, 허벅지, 자, 셋, 자, 넷, 호흡하시면서, 자, 후, 자, 허벅지 뒷근육이 찌릿찌릿 할 때마다 아! 아프다 하지 마시고 후 호흡하시면서 근심 걱정도 한 번에 후, 자, 내보내면서, 자, 후, 자, 후, 자, 가볍게 툭툭 털어주시고, 자, 엉덩이 한 번 더 빼주시고요. 자, 배로 허벅지를 덮어준다는 느낌으로, 자, 천천히 허벅지 뒤에 햄스트링 자극을 느껴봅니다. 후, 자, 후, 천천히. 자, 시선 전방 보시고요. 네, 배가 허벅지를 살포시 덮어준다. 자, 무리하게 내려가지 않습니다. 천천히. 자, 가능하신 분들은 팔꿈치가 바닥에 살짝 살짝 스치고 오는 느낌. 자, 살짝 살짝. 자, 일곱, 여덟, 아홉. 자, 마무리에 고개 툭 떨구고 십 초 견디겠습니다. 자, 하나, 둘, 배 당겨주시고요. 후, 호흡하시면서 내쉬는 호흡에 조금씩 아래로 내려갑니다. 후. 자, 조금만 더. 여덟, 아홉, 열. 네, 천천히 올라오시고 후, 호흡해 주시고요. 자, 깍지 끼고, 자, 손바닥 따뜻하게 만들어 주시겠습니다. 자, 손가락 마디마디 가볍게 풀어주시고, 자, 양손 앞으로 쭉 뻗으셨다가, 자, 앞으로 살짝 내렸다가, 자, 위로 올려주실 때에 허리 펴주시고, 자, 내려갔다가, 자, 둘, 후, 자, 내려갔다가, 셋, 후.
자, 넷, 후. 자, 어깨 근육을 풀어주는 운동, 목 주변 뭉침을 풀어주는 운동입니다. 자, 여섯, 일곱, 후. 가볍게 호흡하시면서, 자, 호흡. 자, 하늘에서 정지, 후, 쭉 펴주시고, 자, 가슴으로 겨드랑이 밀어주시고, 배꼽으로 옆구리를 밀어주는 느낌으로, 자, 천천히. 자, 하나, 둘, 셋, 넷, 후, 호흡하시면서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후, 네, 풀어주시고, 후, 호흡하시고, 네, 어깨 가장 높은 지점에 점 찍어주시고, 그 점을 최대한 위로 올리고, 자, 뒤로 넘겨주시기. 최대한 어깨로 큰 원을 그려주시면서, 후, 자, 호흡에 따라 천천히 폐 주변 근육을 강화할 수 있는 운동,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주는 운동입니다. 후, 정체되어 있던 소화 기능들이 좋아지기도 하는 운동입니다. 자, 여덟, 조금만 더, 후, 자, 마지막, 후. 왼손으로 오른쪽 무릎 눌러주시고, 자, 오른 어깨가 뜨듯이 뒤집어서 손끝으로 뒷바닥 짚어줍니다. 꾹 눌러주시면서 숨 들이쉬 마시고, 자, 내쉬는 숨에, 자, 턱을 오른쪽 어깨와 일직선을 만들어주시면서, 자, 비틀기 후. 자, 내쉬는 숨에 조금씩 더 후. 자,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조금만 더 후. 네, 돌아옵니다. 후, 호흡해 주시고, 자, 손목 가볍게 털어주시고, 자, 왼 다리를 당겨오시면서, 자, 발과 발 길이를 맞춰주시고, 자, 발 뒤꿈치와 엉덩이 사이에 주먹 하나 정도의 공간 만들어주시고, 자, 오른손 높이 드시고, 자, 왼쪽 어깨를 뒤집듯이 이번에는 손바닥으로 왼쪽, 자, 엉덩이 뒤 한 뼘쯤 뒤를, 자, 짚어주시고, 자, 오른 팔꿈치를, 자, 왼쪽 무릎 밑에 꽂아주시고, 자, 비틀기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자, 턱을 어깨와 일직선을 맞춰주시고, 네, 두 다리의 각도는 구십 도. 자, 둘, 후. 자, 넷, 후. 자, 조금만 더, 후. 자, 버텨주시고, 자, 팔로는 밀어주시고, 후. 내쉬는 숨에 조금 더, 후. 할 수 있다, 조금 더, 후. 자, 마지막, 후. 네, 돌아오시고, 자, 호흡하시고요. 자, 오른 손바닥을 오른쪽 엉덩이 뒤 한 뼘쯤, 네, 바닥에 짚어주시고, 자, 어깨 열어주기.
하루 종일 뭉쳐있던 어깨 근육, 말려있던 어깨 근육을 활짝 활짝 펴주면서, 자, 신선한 공기, 자, 들이마시면서, 자, 가볍게 호흡, 자, 후, 자, 여덟, 아홉, 열. 자, 이번에 위로, 자, 겨드랑이 열어주기. 자, 노폐물이 배출되는 우리 몸의, 자, 큰 관절, 자, 겨드랑이 활짝 열어주시면서, 자, 일곱, 여덟, 자, 아홉, 자, 열. 하늘 정지. 자, 뒤꿈치, 왼쪽 발 뒤꿈치 들어주시고, 자, 왼쪽 무릎 좌우로 흔들면서, 자, 고관절 운동. 자, 천천히, 둘, 자, 셋. 네, 호흡하시면서 후. 자, 다섯, 자, 여섯, 자, 일곱, 자, 여덟, 아홉, 자, 열. 자, 엉덩이 힘 꽉 주시고, 자, 고개를, 자, 뒤로 툭 떨궈주시고, 자, 가능하신 분은, 자, 엉덩이에 힘을 꽉 준 상태에서 골반을 살짝 위로, 자, 띄워주시면 몸을 길게, 왼쪽 손끝은 뒷 배경을 향하면서 쭉 몸을 길게 만들어주세요. 자, 호흡하시면서 후, 내쉬는 호흡에 엉덩이 조금씩 더 위로, 후, 자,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천천히 돌아옵니다. 후, 호흡해 주시고, 자, 왼쪽 다리 옆으로 벌려주신 상태에서, 자, 왼쪽 다리 툭툭 바닥에 털어주세요. 자, 위에서 내려다봤을 때 고관절의 각도가 같은 각도를 유지하시면 됩니다. 넓게 벌리기 아니고요. 네, 좁아도 괜찮습니다. 자, 다시 한번 밀고 당기고, 자, 밀고 당기고 밀고 당기고, 자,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허벅지 힘 꽉 주시고요. 자, 왼손으로 왼쪽 허벅지를 잡고 오른손은 가볍게 뒷바닥 짚으시고 김밥을 말듯이, 자, 고관절을 쭉 말으셨다가 돌아오기. 왼쪽 엄지발가락으로 바닥에 도장을 꾹 찍고 돌아옵니다. 자, 셋, 그다음에 후. 자, 고관절의 뻐근함 느껴주시고, 네, 고관절의 유연성은 곧 가벼운 걸음걸이, 가벼운 하체 움직임에 연결이 됩니다. 자, 일곱, 자, 여덟, 자, 아홉. 자, 마지막 꾹 후. 네, 돌아오시고요. 자, 왼쪽 다리 몸쪽 방향에 당겨주시고, 자, 오른쪽 다리 앞으로 툭 떨궈주시고, 오른쪽 엉덩이 살짝 뒤로 빼주시고, 몸은 옆에서 봤을 때 알파벳 L자 모양 유지합니다. 자, 오른다리 툭툭 틀어주시면서 스트레칭의 기본은 털기, 좌우로 흔들기, 그리고 밀고 당기기입니다. 이 세 가지 동작을 통해서 혈액순환, 그리고 몸의 근육들이 부드러워집니다. 네, 좌우로 흔들기, 네, 고관절이 살짝 살짝 벌그럭 벌그럭 움직이는 걸 느껴주시면서 자, 흔들어주기. 자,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밀고 당기기 쭉 밀고 당겨주시고 쭉. 네, 허벅지 뒷근육이 찌릿찌릿할 때에 아! 하지 마시고 후. 자, 후. 자, 시선은 최대한 전방 보시고요. 후. 자, 허벅지를 자, 백가죽으로 덮어준다 생각하시면서 몸을 조금씩 조금씩 아래로 후. 자, 후. 자, 시선 전방 후. 자, 일곱, 여덟, 아홉. 자, 마지막에 팔꿈치 바닥에 툭 떨궈주시고 후. 셋, 넷. 자, 배 당겨주세요. 후. 여섯, 일곱. 조금 더 후. 내쉬는 숨에 조금씩 후. 아홉, 열. 자, 등을 말아서 천천히 올려주시고, 자, 왼손을 위에 오른손 아래에 둡니다. 네, 뒤집듯이 깍지를 끼고, 자, 손을 아래로 낮추었다가, 자, 앞으로 쭉 뻗어내시면서, 자, 어깨 교정 운동, 자, 손목 강화 운동, 자, 배 당겨주시고요. 힘드신 분은 조금 아래로 낮춰주시고, 그 다음 쉬우신 분들은 조금 위로 높여주셔도 됩니다. 자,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천천히 안쪽으로 말았다가 풀지 마시고, 자, 하늘로 뾰족 후. 자, 배 당기기 호흡해 주시면서 어깨 근육이 힘들어가는 거 느껴주시고, 네, 쭉 하늘로 계속 쭉쭉 뻗어간다 생각하시면서, 자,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풀어주시고, 네, 어깨에 한번 돌려주시고, 네, 고개도 좌우로 까딱까딱, 귀와 어깨가 멀어질 수 있도록 까딱까딱 해주시고, 이번에 턱을 살짝 당겨서 또 까딱까딱 목 운동 진행하겠습니다. 후.
자, 이번에는 오른손을 위에 왼손을 아래에 두시고 네, 뒤집어 주신 상태에서 깍지를 가볍게 껴주시고 안쪽으로 말았다가 자, 앞으로 후 하시면서 쭉 뻗어주시고, 자, 배 당겨주세요. 후, 자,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안쪽으로 말으셨다가, 자, 어깨 관절, 자, 하늘로 쭉 팔뚝을 귀 뒤로 넘겨주시고 몸은 L자를 유지합니다. 배 당겨주시고요. 후, 여덟, 아홉, 열. 네, 풀어주시면 됩니다. 후, 자, 오른손으로 왼쪽 무릎 눌러주시고 왼쪽 어깨가 가볍게 뜨듯이, 자, 손끝으로 엉덩이 뒤 한 뼘쯤 뒤 바닥 짚어주시고, 자, 숨을 들이쉬고 내쉬면서, 자, 턱을 왼쪽 어깨랑 일직선에 맞추면서, 자, 비틀기 후, 자, 내쉬는 숨에 조금씩 후, 자, 조금씩 숨 참지 마시고 후, 자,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천천히 돌아오시고요. 자, 오른쪽 다리 접어서 발과 발 길이를 맞춰주시고 발 뒤꿈치와 엉덩이 사이에 주먹 하나 정도의 간격 만들어주신 상태에서, 자, 왼팔 높이 들고, 자, 오른 어깨가 뜨듯이 오른손으로 엉덩이 뒤 한 뼘 바닥을 짚어주시고 왼쪽 팔꿈치를 오른쪽 무릎 아래 자, 꽂아주신 상태에서, 자, 비틀기 한번 더 가겠습니다. 후, 자, 턱을 오른 어깨와 일직선에 두시면서 후, 다리의 간격 구십 도. 자, 오른팔은 굽지 않습니다. 후, 내쉬는 숨에, 자, 일 센티미터만 더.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천천히 돌아오시고 후, 호흡하시고 왼손 왼쪽 엉덩이 뒷바닥 짚어주시고, 자, 가슴 펴기. 자, 하나, 둘. 자, 말려 들어갔던 어깨를 펴주는 동작. 자, 후. 자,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겨드랑이 열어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엉덩이 힘 주시고, 자, 오른발 끝 세워서 오른쪽 무릎, 자, 좌우로 움직여 주시면서, 자, 고관절 운동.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호흡. 자, 후. 자, 이 상태에서 자, 고개 뒤로 툭 딸깍 떨구시고 괜찮으신 분들은 자, 엉덩이에 힘 한번 빡 주신 상태에서 자, 골반을 위로, 자, 후. 자, 오른손 끝 뒷바닥을 향해 쭉 펼쳐주시고, 자, 네 개. 자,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할 수 있는 동작. 자, 답답했던 머리를 깨울 수 있는 동작입니다. 자, 여덟. 엉덩이에 힘. 자, 아홉. 자, 천천히 돌아오세요. 후. 자, 호흡 한번 해주시고요. 자, 오른다리 옆으로 열어주시고, 자, 가볍게 툭툭. 자, 툭툭. 자, 주먹 가볍게 주시고, 자, 수고했다. 내 몸을 토닥토닥.
자,
토닥토닥. 자, 토닥토닥. 자, 배도 토닥토닥.
감사합니다.
조금 나왔지만 괜찮아. 토닥토닥. 자, 가슴도 토닥토닥.
아,
토닥토닥. 자, 해주시고, 자, 오늘 자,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같이 반가 반가 손털기. 자, 수고하셨습니다. 자, 바이바이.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봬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